흠, 나는 나는 서바이벌의 왕 빙빨이라고 한다. 어, 여긴 순간이동기. 축. 어, 어, 어. 나는 보스의 왕의 사람이다. 보스야. 음, 어디로 가지? 저 성으로 가, 가보자고. 으, 역시 성이라 어둡고. 어, 이건 뭐지? 우와, 이걸 당하다니. 이거 뭐지? 보관함인가? 여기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 오, 뭐야? 여기 완, 이거, 이거 씨씨티비인데? 오, 이렇게 감시할 수 있다. 여기, 씨씨티비 꺼야겠다. 어, 음, 여긴 아주 위험한 곳이야. 어, 이건 뭐지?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내가 여기에 당한 거군. 내가 여기에 당해, 당해서 그런 거다. 그, 내가 올라가 봐야겠다. 올라가 보겠어. 으쯔, 으쯔, 으쯔. 어, 이거 뭐지? 뭐야? 화살이 날아가잖아. 다시 가야겠어. 난 보스한테로 가야지. 잠깐만, 내 순간이동기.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순간이동기는 내가 항상 가져다니고 가야 되지. 데뷔. 음.
아! 이제 한번 동물들을 잡아볼까? 말, 미안. 너로 정했다. 고기는 닭고기. 닭고기다. 어, 닭고기. 오케이, 닭고기. 보스 형님한테 가자. 호. 음, 맛있겠다. 보스 형님한테 이렇게 맛있는 고기. 음, 음, 아, 맛있겠다, 맛있겠어. 맛있겠다, 맛있겠어, 맛있겠다. 빨리, 빨리 익어라, 빨리. 음. 아, 아. 닭고기가 완성됐네. 맛있겠다. 네, 여기로 가서. 여긴 내 집. 어, 왜 뚫려있지? 그, 누가 이렇게 뚫어놨어? 으, 내 집에 누가 한 거야, 이거? 먹을, 먹을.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뭐야, 뭐야, 이거. 아. 저기요, 공사, 공사하는 사, 사람이 여기, 여기로 오세요. 여기, 여기 많이 부셔졌어요. 나는, 난 공사, 공사하는 아저씨. 어. 여기에 뚝딱뚝딱 하면 되지. 콘크리트, 음, 갈색. 여기가 이상하고. 착. 어, 이거 뭐야? 음, 이거 뭐야? 나는 타기를 잘하지. 어. 이것도 이상하네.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이거 아닌데? 이거. 그리고 다락문은 또 여, 왜 여기 있어? 자. 그리고 여기에 가서 어, 여기 완전 위험하다. 사다.
여기는 집이고. 너 또 왜 이래? 뭔 문제 있니? 음, 아닌데. 자, 비는 왜 다 떨어져? 여기 탄약물은 일 안 했네. 음, 아니라. 응. 대머리 빡빡이 집 되겠구만 아주. 응? 아? 하루 후. 어, 완성했다. 어, 드디어 완성했어. 어, 벌써 일 년이란 시간이 지나서 빼빼로를 완성했다. 아, 금방 타야겠다. 아, 이제 완성됐나? 가봐야겠다. 음, 뭐야, 뚜껑은 왜 열었어? 아, 음, 여기 잘 되어 있고, 음, 여기도 완벽하구만. 근데 이제 계단으로 되었네? 가자. 어, 뭐야? 뭐야, 이거! 우선 들고 하, 하는 수밖에. 어, 나는, 나는, 나는 여기 왔어. 그, 여기에서 뜨고, 다 완성이 되었다. 이제 다시 보스 형님께로. 보스 형님께로 가야지. 으츠. 어, 왔다. 나, 난 이제 죽어야겠다. 난 이제 죽어야 할 인생인가 봐.